오늘 점심으로 삼계탕 어떠세요? <laughs> 여기 먹으러 왔는데 여기 요리를 누가 해줬어요. 마늘을 이렇게. 아, 근데 진짜 여기 올 때마다 바로 올라간다.
그쵸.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, 만 육천 원, 만 팔천 원.
외국 사람들 하도 많이 오니까 딱
아, 지난번에
해놨네. 나왔어요. 여기가 약간 조금 국물이 다른 데에 비해서 약간 좀 닭발을 넣어서 그런가? 약간 좀 예전에 튀긴 거 어디서 봤는데 국물이 약간 조금 찐득찐득해. 그냥 딴 데에 비해서. 잘 먹겠습니다. 국물이 여기가 조금 진해. 딴 데 비해서. 간 돼 있어요?
해야지.
이거 뭐 그렇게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간.
음, 엄청 싱겁진 않아.
후추 좀 좀
이 정도 다 돼요.
후추를 좋아해서
잘 넣을 거야.
해체를 해놓고 먹어야 돼. 아, 삼계탕이요? 삼계탕 그냥 먹는 거죠, 아무 때나. 근데 저 복날에 삼계탕을 못 먹어갖고 저 복날에 삼계탕 안 챙겨 먹어요, 원래. 음.
맛있지?
그냥 먹고 싶을 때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, 요즘에. 음, 음, 음. 아, 뜨거워. 여기 국물이 예전에 티비, 티비에서 봤는데 닭발이랑 뭐 같이 넣어갖고 이렇게 해갖고 국물이 약간 좀 찐득찐득해요. 진해. 다른 데에 비해.
삼계탕에 밥 말아 먹으면 딱이야. 여기 근데 밥이 얼마 안 들어가, 찰밥이 얼마 안 들어가 있잖아요, 원래 보통.
찰밥.
근데 여기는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.
꽉 차 있어.
보시면
나 이거는 먹지 마.
뭐, 어, 안 먹어.
안 좋은 거 다 거기에 이렇게.
여기 보면 찰밥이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. 다른 데에 비해서 꽉 차 있어요, 찰밥이. 봐봐요.
네, 지금 면한 걸 안 하고 뜨신 거예요.
감사합니다. 많이 먹겠습니다. 여기 한, 한 육, 칠, 팔 년 만에 오는 것 같아.
여기. 국물이 진국이야.
인삼 먹어도 되냐 물어보고.
올 때마다 맨날 사람 막 줄 서 있고 막 이래갖고 안 먹고 가고 그랬거든요. 오후에 오니까 맨날.
이 앞에 그리고 되게 오래된 진짜 우리나라 손꼽히는 통작들 있어.
통닭집?
응.
아, 후추 몸에 안 좋다. 후추를 좋아해갖고.
조금 더 차가우신가?
가격은 조금 비싸요. 근데 맛있어. 오빠, 이게 그거잖아. 행운 그거. 응?
크게 보여가지고 조금만.
응, 이게 그거잖아요. 행운 무슨, 그쵸? 그거. 목걸이로도 있잖아.
어?
이거.
뭐야?
행운 뭐 그거. 목걸이.
가져?
아니야.
가져.
아, 필요 없어.
행운이야.
아니, 내가 더 버렸는데 먹어. 그거 팔어, 그거. 목걸이도. 여기는 삼계탕 국물 같지가 않고, 뭐라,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? 다 먹었어.